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용사식당입니다. 자, 용사식당을 이제 하다 보면 할 게 없어요. 무얼 해야 될지, 어, 차후 컨텐츠는 뭐가 있을지 해서 그냥 진행하는 내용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주 게임 접속은 못하고 하루에 한 번, 두 번 접속을 하면 기본적으로 하는 게 있어요. 첫 번째, 접-, 처음 접속하게 되면 우편함에 있는 이런 이제 부수적인 수입을 받고, 두 번째, 왼쪽 아래에 보면 음식을 제작할 수가 있어요. 일정 단계를 클리어하면 빠른 제작이 가능한데, 여기서 빠른 제작을 하고, 어, 한 나의 최대 max 스태미너까지 거의 쓰는 거예요. 그러면 한 백 개 정도 되겠죠? 아이고 힘들다. 백 개를 백 개가 어, 됐다. 그래서 빠른 제작을 해서 일단 돈을 벌어요. 이렇게 하면 내가 돈을 벌 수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컨텐츠 중에 하나인 이제 일일 던전을 돌아요. 그러면 일일 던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일 던전에 오늘의 효과가 있는데, 오늘의 효과에 맞춰서 영웅을 그 세팅을 하고 나가면 돼요. 그러면 자, 중요한 애는 별로 없고, 예, 요, 얘 정도 하나 들고 가면 되겠네요. 왜냐면 대체 영웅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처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투 시작해 볼게요. 음, 음. 데미지가 세면 더 좋을 텐데 제가 좀 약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박살내고 있죠. 아주 그냥. 어, 소리가, 어, 소리가 안 나네. 아하이, 속상한 거. 다시 다시 전투 보기. 자, 소리 켜서 다시 할게요. 지난번에도 소리 끄고 한 것 같은데 다시. 아, 음. 어, 시끄러. 어, 시끄러. 자, 녹화할 때는 뭐다? 소리 한 칸만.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다시, 어, 어, 다시 전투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을 하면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크리스탈 뒤지게 패면 돼요. 자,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나쁜 애들 나오는 거를 막아주고, 나는 여유롭게 또 때리면 돼요. 아까 패는 맛이 있어야지. 자, 얘도 그냥 때려잡고, 어, 이런 게 써주고, 아유, 아파, 아파. 자, 또 써주고, 뒤로 빼고, 때리고, 최대한 많이 써주는 게 좋아요, 스킬은.
자, 이렇게 두들겨 패면, 어, 이거나 가라, 이거나 때려라, 이거나 때려라. 아이고, 자, 뭐 요 정도로 끝났네요. 오늘의 수확은 사십칠 에이를 벌었네요. 그리고 나서 할 거. 자, 여기 밑에 보면 고대 유물 발굴지라고 해가지고 이 재화를 모아서 강화 탭에 보면 유물 탭에 있는 걸, 어, 성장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제 이걸 모으고 있어요. 이거를. 왜? 그냥 강화 포인트도 같이 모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 에테르도 모아서 한 번에 강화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제 난이도 센 거 싫으니까 낮은 걸로 하고 똑같이 클리어할 때 필요한 영웅들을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하면 돼요. 자, 선택하고 시작. 그래서 이거는 가운데 있는 이제 이 굴착기 같은 거를 지키면 돼요. 당연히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보상은 좋아질 거고, 만약에 현질을 한다고 하면, 어, 뭐야 저거 왜 나와, 개똥 같은 거. 어, 어디 어디. 에이, 망했네 망했네. 에헤이, 잘못 데리고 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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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아니야. 자, 다시 다시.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에헤이. 자, 마을로 돌아갈게요. 중요한 애를 안 데려왔네. 어, 얘를 얘 얘를 딜러 하나, 딜러 하나를 버리고 얘를 다시 고. 저 폭탄 진짜 세요. 뒤지기 아파. 자, 다시 갑니다. 여기서는 진짜 머핀이 좋은 것 같아요. 머핀 같은 경우는 광역 딜도 되고 하니까 오히려 저기 누구냐, 그 딱정소원 여자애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뒤지게 때려줘야지. 그리고 달려 달려! 도주하고 광역 스킬 써주고 때려주고 찹찹 때려주고, 뭔가 소환되면 이렇게 때려서 이렇게 가고 또 때리고 광역 스킬 써주고 뽑아주고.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때리다 보면 끝나죠. 자, 뒤지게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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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아파요. 아하. 자, 이렇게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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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형아 형아 형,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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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깼는데. 다 깼어 다 깼어. 죽으면 안돼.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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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오케이, 이렇게 어차피 깰 건데 스릴 있게 깨보려고 했어. 자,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 백 점. 자, 이렇게 해서 하면 하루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지금 이벤트 하니까 밑에 별 떨어지거든요. 이 별 많이 먹어두세요. 별을 먹어두는 이유는 나중에 이 별 가지고 샵에 들어가서, 아이고 샵이란다, 이런 이벤트 안에 들어가서 살 수가 있어요, 코스튬을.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까지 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때까지 한번 이벤트 모아서 한번 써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떨어진 별들 막 주워 먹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많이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이렇게 하루를, 어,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접속해서 이렇게 재밌게 즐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투 누르면 이제 뭐 느낌표 있는 것도 해야 되는데, 리타의 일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